안녕하세요. 어, 생명의 씨, 에, 칠 대 영양소가 혈장 속에 있어야 한다는 첫째 시간에 했고, 둘째 시간을 연이어서 우리 혈장의 칠 대 영양소를 채워라. 그러면 아, 아, 전번 시간에는 약은 죽은 씨다. 오염을 가져오기 때문에 적혈구를 증감시키기 때문에 결국은 오염이 돼서 암을 만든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죽은 약이나 어, 이제 가공식품이나 우리가 동물의, 동물은 미네랄이나 영양소가 하나도 없다고 보면 돼요. 그러한 모든 식품을 우리가 섭취했을 때 그 속에는 약독이 또 농약, 중금속 이런 우리 오염물질, 발암물질이 함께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이 혈액이에요. 이 우리 혈관입니다. 이 혈액이 혈청이죠. 이게 강물이에요. 강물에 암덩어리가 참깨알처럼 만들어져 가지고 수십만 개가 떠다닌다, 떠다닌답니다. 그러면 여기에 혈구들이 살고 있죠. 백혈구, 적혈구 살고 있죠. 이 백혈구라는 것이 이 암덩어리를 전부 집어먹어요. 먹고 배불리, 배불리 먹고 죽여요. 그런데 이 백혈구가 힘이 있으면 다 먹어버리겠죠. 백혈구 숫자가 줄어들고 백혈구가 힘이 없으면 이것들 지겠죠. 못 먹겠죠. 그러니까 이것들이 두 개가 세, 두 개, 세 개, 백 개, 이백 개가 한데 합쳐요. 합쳐가지고 제일 약한 부분에 간으로 들어가면 간암이 돼버리고, 간암이 백 개, 이백 개, 천 개가 합치면 일 센티미터로 커지겠죠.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커지겠죠. 이래서 이 암덩어리, 암 참깨 알 만한 암이 수십만 개가 간으로 들어가든가 뼈로, 뼈로 가든가 골수로 들어가든가 자궁으로 들어가든가 위로 들어가면은 이것이 암이 돼요. 그러면 이 암과 싸울 수 있는 힘이 바로 칠 대 영양소라는 거예요. 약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칠 대 영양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이 암덩어리가요, 자기가 살려고요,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자그마치 삼십 겹을 만든답니다.
이 콜레스테롤로. 뭘로? 나쁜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 자꾸. 그러면 이게 물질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영양소가 들어가요. 칠 대 영양소를 아무리 집어넣을래 집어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 속에 악당들이 살고 있어요, 속에. 뭐? 곰팡이, 세균, 병원균, 바이러스, 박테리아. 이것이 자꾸 번생을 하면서 커지는 거예요. 자꾸 벽을 두껍게 하면서. 그래서 암센치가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발견했니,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뭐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를 발견했다고 그러죠. 이렇게끔 생명의 씨가 없으면 우리를. 근데 이거는 죽을 때까지 분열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자꾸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이 튀어나와 가지고 다른 데 가서 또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또 이놈이 튀어나가서 또 다른 데 가서 이렇게 전이되고 재발되고 자꾸 이런 식으로 퍼져나가서 암이 우리 몸속에 수십만 개, 수억에 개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암덩어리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은 뭐냐? 바로 생명의 리퀴드맥, 생명의 씨. 이가 있어야만 이 암덩어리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그래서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 혈액에, 혈액에 이 암덩어리와 싸울 수 있는 힘이 칠 대 영양소라고 그랬죠? 그럼 이 속에 무엇이 있으면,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이 혈액 속에요. 자, 나트륨이 오십 퍼센트, 미네랄이 오십 퍼센트, 그리고 비타민이 삼십 퍼센트만 있어주고 칠 대 영양소가 품고 있다면은요. 자, 우리 혈액이 이 속에 있는 오염물질은 다 녹아집니다. 아주 백 퍼센트 녹아요. 우리 혈액 속에 떠다니는 오염물질, 지방질, 그, 뭐요, 노란 지방, 뭐, 흰 지방, 고지혈증, 이러한 만드는 더러운 경화를 만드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다 농약 종류 다 녹일 수 있는 물질이 생명의 리퀴드맥이 일 점 공 퍼센트에 불이 켜진 사람은 다 녹입니다. 여러분 쉽게 한번 우리가 얘기를 해봅시다. 나는 병원에서 체크해 보니까 피도 깨끗하다. 병원에서 체크해 보니까 당신은 고혈압도 없다. 당뇨도 없다 하는데 암이 온 사람이 천재예요. 자, 내가 건강하다고 하는데 내 속에서는 이런 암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 안 그래? 다 내가 채소만 먹었는데 암이 왔다. 내가 고기도 안 먹었는데 암이 왔다. 약도 안 먹었는데 암이 왔다는 사람 많죠. 이렇게 내가 건강했을 때 뭐가 와요? 암이 완성된다는 게, 완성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때 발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불이 벌써 이건 꺼진 상태죠. 암이 온 건 불이. 불을 이때 끌려고 그러면서 이미 늦은 거예요. 여러분들. 불을 언제 꺼야 돼요? 불을 언제 꺼야 됩니까? 우리가 건강할 때 참 생명의 씨를 칠 대 영양소를 혈청 속에 꽉 채워줘가지고 평상시에 불을 꺼야죠. 그렇죠. 평상시에 불을 끄는 사람이 바로 우리 혈장 속에 칠 대 영양소와 리퀴드맥을 일 점 공 퍼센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그 제일 좋은 게 적색 식물이 적색 열매, 당근이 적색이죠. 햇빛이 많이 들어. 포도 뭐 다. 당근, 도마도, 이건 다 채소죠. 이렇게 적, 당근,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사과. 더 집어넣는다면 양배추. 요러한 네 가지 정도에다가 자, 물을 약간 부어가지고 일 리터 정도나 하루에 한 사백 씨씨 정도, 오백 씨씨 정도를 우리 리퀴드맥을 일 점 공 퍼센트를 맞춰줘요. 일 점 공 퍼센트 맞추면 동치미 국물처럼 맞춰주고서 그거를 하루에 예를 들어서 세 번 나눠서 삼백 씨씨, 삼백 씨씨 섭취를 한다면은 우리 혈액 체액에는 여기에 뭐가 들어요? 칠 대 영양소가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배추의 기능, 베타카로틴, 도마도의 리코펜, 뭐 사과의 포타슘, 우리 혈액을 낮추는 그런 물질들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혈액을 오염물질이 쌓인 데가 다 녹일 수 있는 물질이 적색 우리 음식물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혈액을 이렇게 만들어 줬을 때요. 이, 이 여기에 있는 혈액 속에 물이 몇 프로야? 혈청이 물이 구십 퍼센트라 했죠? 십 퍼센트 속에 인슐린을 만드는 물질도 있어요. 당뇨도 안 오는. 혈압을 낮추는 물질이 들어있고요. 우리 마디마디마다 뭐가 들어있어요? 관절에 나오는 물질, 샘이 팍팍 솟는 이런 물질이 다 들어있어요. 어머니 양수도 채워줄 수 있는 물질이 들어있고요. 또 위액을 막 품는 간액을 해독하는 그런 물질이 다 들어있는 건 바로 피 속에 있어요. 그리고 이 암덩어리까지 녹일 수 있는 이러한 물질이 혈장 속에 들어있어야만이 그리고 바로 우리가 이렇게 채워주는 것이 불을 끄는 거예요. 암병이, 성인병이 오지 않도록. 여러분, 담배를 막 먹은 사람 폐에 뭐가 니코틴이 끼죠. 그것을 해독할 수 있는 물질이 바로 칠 대 영양소입니다. 이게 불을 끄는 거예요. 이름 마시는 사람은요. 담배를 아무리 펴보세요. 에? 니코틴 없애줘요? 안 없애줘요? 없애주죠. 이러한 물질을 안 먹고 그냥 담배만 펴대는 사람은 그건 불을 끄는 사람이고 불을 켜야 될 거 아닙니까? 미리미리 불을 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술을 많이 먹는 사람. 저는 술을 먹어도요, 혹시 한 잔씩 해더라도 이 불 끌 수 있는 리퀴드맥을 섭취하고 불을 끄지요. 그냥 바보처럼 술만 먹으시고 간에 뭐가 끼어요? 알코올이 끼어지면 결국 간암이 오죠. 이걸 여러분들이 그 술을 먹을 당시에 불을 끌 수 있는 그러한 영양물질을 같이 섭취해 주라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과, 당근, 양배추, 토마토, 여긴 적색 포도에는 이런 걸 씻을 수 있는, 우리 몸속에 모든 독물질을 녹일 수 있는 이것이 혈액 혈장에 떠다니면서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먹고 우리 몸을 숫자를 늘려주고 세포가 먹고 나머지 노폐물을 다 바깥으로 내보내는 것이 바로 불을 끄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심장도 기쁘게 살고 우리 간도 기쁘게 살고 위도 기쁘게, 이것들이 기, 우리 자, 조직 장기들이 기쁘게 살면 내 마음도 상당히 기쁩니다, 여러분들이요. 자, 그래서 병원에는 우리가 가보지도 않고, 예, 불을 끄면서 사는 여러분들이 되이래요. 그랬을 때 이때 암은 우리 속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불을 이미 끌 때가 늦었다. 그때는 어느 때냐? 내가 어깨 통증이 오든가, 허리 디스크가 온다든가, 소변에 피가 나온다든가, 출혈이 있다든가, 항문에 피가 나온다, 입에서 피가 나오는 사람은 이미 암이 거의 다 발생하고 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때, 이때 벌써 불을 끌 때가 늦어졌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벌써 빈혈이 왔다든가, 어지럼증이 왔다든가, 통증이 오는, 아, 팔을 돌릴 수가 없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미 지금 암이 거의 완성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미 늦었다. 불 나기 전에 불을 꺼야 할 텐데 벌써 불을 끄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 사람들이요. 그래서 어혈, 응어리, 통증, 이미 암이 만들어지고 있다. 빨리 불을 꺼야 될 거 아닙니까? 리퀴드맥, 생명의 씨, 우리 칠 대 영양소를 다 들어있는 것이 리퀴드맥 아닙니까? 이 불 끄는 방법.
생명의 씨를 먹어라. 그렇죠? 생명의 씨. 바로 이 리퀴드맥입니다. 리퀴드맥은 뭐예요? 바로 바닷물을 농축한 거죠. 바닷속에 이끼가 생기죠. 생명의 끼 되면 이끼 생깁니다. 바다가 미역을, 바닷물이 뭘 먹어? 미역이 먹죠. 다시마가 먹죠. 다시마가 오메가쓰리가 되죠. 보세요. 이게 생명의 씨, 리퀴드맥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불을, 이 암, 성인병, 동맥경화, 간염, 염증 이런 것이 생기기 전에 생명의 씨, 생명의 씨를 우리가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생명의 씨 영양소가 우리 속에 혈청 속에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이제 지금부터 간단히 이제 요약을 하겠습니다. 불나기 전에 불을 끌 수 있는 것은 우리 혈청 속에, 다시 말하자면 혈청이라는 건 뭐냐? 우리 이 피, 피를 팔에서 뽑아가지고 정맥피를 뽑는 겁니다. 이게 피를 뽑으면 동맥피를 뽑는 게 아니에요. 이거 시커멓게 있죠? 동맥피는 뽑을 수도 없어요. 이거 저 시커멓게 뭐가 붙은 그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 정맥 혈, 혈관이거든요. 그 속에 피를 뽑아요. 거기서 뽑아보면 여기에 시커먼 부분은 붉은 혈, 혈구들이 살고 이건 깨끗한 혈청인데요. 이 피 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내 속에 죽은 씨가 들어있느냐? 산, 생명의 씨가 들어있느냐? 이것을 바로 불을 밝히는 사람들이에요. 불을 끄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을 적어도 한 달에 에, 여러분들이 피 검사를 한번 해보던가, 피만. 뭐가 내 속에 이게 뭐가 있는가? 균형이 맞는가 안 맞는가? 미네랄 농도가 맞는가 안 맞는가? 미네랄이 결핍됐나? 비타민이 결핍됐나? 단백질이 결핍됐나? 이것을 알아보아서 불을 끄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영양물질 리퀴드맥. 모든 음식과 혼합해 섭취하면 각종 성인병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대체의학 박사 성덕모 원장입니다.
이 리퀴드맥은 사 대 미네랄 위에 세레리움, 아연, 망간, 철 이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퀴드맥은 바닷물 속에서 얻은 이십일 종의 미네랄. 미네랄과 음식이라 하면은 피부 미용, 항암작용, 변비 해소, 체중 감량, 스트레스, 불면증, 우울증, 갱년기 장애 큰 도움을 줍니다.
사과에다가 리퀴드맥을 열 방울 떨어뜨려서 지금 섭취를 하고 있죠. 사과와 아, 미네랄과 만나면 사과 맛이 열 배나 아니면 오십 배 이상이 증강이 됩니다. 사과 껍질은 혈압에 좋죠. 더 한층 보충이 됩니다. 이 무에다가 리퀴드맥 열 방울 정도로 떨어뜨리면 우리 무는 매운맛이 있습니다. 우리 체온 올려주죠. 약간 쓴맛이 없어지고 좀 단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리퀴드맥 속에 마그네슘이 제일 많이 들어있죠. 이 마그네슘이 우리 심장을 박동하게 되죠. 뚝딱, 뚝딱, 뚝딱 정상적으로 박동하는 것이 마그네슘이죠. 우리가 잘 많이 먹는 배죠. 이 배에다가 리퀴드맥 열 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섭취하면은 아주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심장 박동에도 좋고요. 또 혈액순환 장애에도 좋고요. 신경 이상이 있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피로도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고요. 자, 마그네슘을 많이 우리가 스트레스가 나면 소모가 되죠. 그래서 보충해 주기 위해서는 항상 음식과 함께. 이번엔 당근이죠. 이 당근의 한 개에다가 리퀴드맥 한 열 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섭취하면은, 자, 당근에는 핵비산, 우리 몸을 젊게 하죠. 같이 섭취를 한다면 우선 핵비산이 우리 뼈 속으로, 간 속으로 들어오니까 간에서 또는 뼈에서 피를 만들죠. 어떻게 될까요? 아주 좋은 피를 만들어내겠죠. 그래서 뼈가 힘이 없고 약한 분은 이 당근에다가 리퀴드맥을 뿌려서 섭취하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번 감이죠. 이 감은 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감 껍질째 먹, 리퀴드맥하고 함께 먹는다면 비타민씨가 감 껍질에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씨와 미네랄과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 몸에 포도당을 만들어서 에너지를 내는 데는 아주 충분한 물질로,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주근깨 기미, 이것이 상당히 빨리 없어집니다. 국에도 미네랄 한 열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미네랄 국이 되죠.
또 밥에도 어, 한 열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미네랄 밥이 돼요. 자, 민, 밥에는 미네랄이 없죠. 자, 미네랄 밥을 만들어서 국은 이렇게 드롭을 하고 지어서 섭취하고 우리 몸에 피로가 해소되고 음식 속에 들어있는 독소 전부 해독이 되죠. 아마 신진대사가 굉장히 빨라지고 배설도 상당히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사를 하면 우선 변비 해소, 체중 감소, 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우리 미네랄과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자기 몸을 면역을 길러주고 다시 미네랄 함께 음식과 믹스가 된다.